아들, 좋지. 엄마 아빠는 손잡고 간다. 엄마 아빠 너무 좋아서 아예 아빠의 육아휴직에 대해서 잠시 꿈을 꾸어보았어. 하지만 쉽진 않겠지. 너무 좋다. <laughs> 용. 근데 오빠가 하면 왜 이렇게 목이 쫄려 보이지?
아들이 목이 쫄려 보여?
어. 내가 안을 때도 그런가? 괜찮아, 아들? 응? 응? 어이구, 깜짝이야. 응? 예쁜 사람. 손 달라는 거야? 응? 행복하지, 너? 아이고, 아이고.
춥지 않나?
아들? 응.
그러면 예를 들면 뭐 저기 뭐 남해안이나 저 동해안,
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응.
통영, 거제, 여수 뭐 이런 데 좀 놀러 갔을 때 좋았고
응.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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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양양, 강릉도 좋았고.